사람들은 종종 노년이면 휴식을 취하고 많은 고생 끝에 삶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저도 그렇게 믿었어요. 저는 아이들이 자라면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평화로운 가정식, 평화로운 나날을 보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노년이 자녀, 직장, 사회에 대한 의무를 다한 후 보상이 되고 가벼운 세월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인생은 제가 상상했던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60세 이후에야 나는 가혹한 진실을 깨달았다. 노년은 행복의 목적지가 아니라 도전적인 여정이다. 외로움, 실망, 잘못된 결정이 나를 계속 사로잡았고 나로 하여금 내 고통에서 일어나는 법을 배우게 했다. 저는 아이들이 항상 저와 함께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은 자신의 삶이 있고 자신의 가족이 있고 다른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그들은 나를 붙잡고 떠나지 않았고 매일 학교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매일 밤 어머니 옆에 눕고 싶었다. 하지만 지금은 일과 아이들과 함께 바쁘죠. 전화를 걸 때마다 방해가 될까봐 항상 망설이고 있어요. 문자를 보낼 때마다 나는 긴장하고 기다렸고 메시지가 짧은 내 하나만 받았을 때 실망했다. 예전에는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아이들이 항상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돌볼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사랑이 항상 원하는 방식으로 보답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가족 식사는 내가 가장 기대했던 것이었지만 지금은 가장 슬픈 것이 되었다. 젊은 날 집은 항상 시끄럽고 식사는 항상 붐비고 웃음소리가 요란하다. 이제 밥상은 나만 있고 음식은 차갑고 아무도 묻지 않는다. 나는 한때 조용한 것을 좋아했지만 이제야 온 집안이 침묵에 잠겼을 때 외로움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건강도 나를 배신하기 시작했다. 옛날에는 피곤하지 않고 몇 킬로미터를 걸어도 다리가 아프지 않고 하루 종일 일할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날씨만 조금 바꾸면 관절이 쑤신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나는 팔걸이를 단단히 짚어야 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밤새 뒤척이면서 잠을 못 잤다. 내 몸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며 마치 낡아빠진 기계처럼 언제나 고장날 위험이 있다. 병원에 갈 때마다 주위를 둘러볼 때 마음이 아팠다. 나 같은 노인들만 홀로 앉아 기다리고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병원에 데려갈 사람도 없었다. 하지만 가장 가슴 아픈 것은 건강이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족 안에서 보이지 않게 되는 느낌이다. 젊었을 때 나는 모든 결정의 중심이었고 크고 작은 모든 것이 나에게 물었다. 지금 내가 있든 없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아이들은 내가 조언하지 않아도 중요한 일을 상의한다. 제가 돕고 싶을 때도 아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는 쉬세요. 우리가 돌볼게요. 하지만 저는 쉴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단지 제가 여전히 가치 있고 아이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대로의 위치에 있다고 느끼기만 하면 됩니다. 노후는 휴식만이 아니라 인내와 인내, 적응력을 시험하는 여정인 것으로 드러났다. 스스로 기쁨을 찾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나는 영원히 공허함과 아쉬움에 빠질 것이다. 저는 평생을 남편과 아이들을 돌보는 데 보냈지만 이제 제 자신을 돌보지 않고 스스로 행복을 만들지 않으면 아무도 저를 대신해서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관심을 갖기를 기다리는 대신 외롭지 않게 혼자 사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작은 것들을 즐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침에 향기로운 차 한 잔, 잠자기 전에 좋은 책, 공원에서 천천히 산책하기. 나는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내 감정을 기록하기 시작했고 아무도 읽지 않고 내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했다. 나는 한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공유하고 듣기 위해서 나이 든 친구들을 찾았다. 저는 제 삶이 더 이상 제 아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노년이 내가 꿈꿔왔던 것처럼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슬픔으로만 가득 차 있는 것은 아니다. 나는 기대를 접고 현실을 받아들이고 가장 단순한 것에서 즐거움을 찾는 법을 배웠다. 왜냐하면 노후의 행복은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느냐가 아니라 정말 마음이 평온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제 남편은 20년 전에 업무상 재해로 사망했습니다. 당시 저 박미숙은 어린 두 아이를 혼자 키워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어렸습니다. 나는 한탄할 시간도 나약할 시간도 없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아버지를 잃은 고통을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두 아이가 있기 때문에 더 강해지고 계속 걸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나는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일이든 일에 뛰어들었다. 시장에서 노점상을 하고 집을 청소하고 저녁에 옷바느질을 받기까지 가스레인지 옆에 주저앉을 정도로 피곤한 날들이 있었는데 내 자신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눈매운 연기 때문에 눈물이 흘렀다. 그러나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나는 무너질 수 없다. 내가 유일한 버팀목이야. 나는 단지 아이들이 친구들에게 부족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살고 있다. 아이들이 자라면 좀 더 가벼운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나는 항상 내 모든 노력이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믿었고 힘든 세월이 지난 후 나는 앉아서 아이들이 성공하는 것을 보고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인생은 내가 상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제 아들 지우는 결혼 후 집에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바쁘다고 스스로 위로했고 립스틱 부부가 걱정해야 할 것이 많다고 말했다.
그러나 방문 횟수가 점점 줄어들고 전화통화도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적어도 명절에는 가족이 함께 모이기를 바랐지만 지우는 아내를 사돈집으로 데려가고 일이 바쁘고 개인적인 일로 바쁘다. 문자 한 통, 전화 한 통을 기다렸지만 전화를 켤 때마다 보이는 건 텅 빈 화면뿐이었다. 제 딸 민정이는 간호사 일을 하느라 바빴습니다. 저는 제 딸이 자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제 딸이 꿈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저는 한 달에 몇 번만 급한 전화를 받고 보통 건강에 대한 빠른 질문을 받고 교대 근무 때문에 전화를 끊기 위해 서두릅니다. 딸이 엄마, 바빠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일하세요. 하지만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조용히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나는 아이들을 아무리 사랑해도 결국 그들의 삶의 옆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어렸을 때 아이들은 항상 부모를 감싸고 모든 일에 자신을 필요로 했다. 하지만 그들이 자랄 때 그들은 더 이상 그 안에 있지 않는 자신만의 세계, 자신의 가족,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 나는 아이들을 탓하지 않는다. 나는 그것이 삶의 규칙이라는 것을 이해한다. 그러나 이해하는 것은 한 가지이고 받아들이는 것은 다른 것이다. 늦은 오후 나는 웃음이 가득했던 그 집에 혼자 앉아 있었다. 집 구석구석에는 행복한 시절의 흔적이 있다. 식탁에는 우리 아이가 장난스럽게 새긴 긁힌 자국들이 있고 온 가족이 영화를 보기 위해 모였던 거실 구석, 내가 아이에게 동화를 들려주었던 작은 침대, 모든 것이 아직 남아있고 옆에 있는 사람만 부족하다. 어느 날 밤 시계 바늘 소리를 들으면 나는 평생을 아이들을 위해 살았는데 왜 마지막까지 이렇게 외로울까? 라고 자문했다. 친구들은 나에게 덜 외롭도록 친구를 선출할 사람을 찾으라고 조언했다. 그들은 나처럼 나이 든 여성이 혼자 살면 안 된다고 말하는데 옆에 한 사람이 있으면 삶이 덜 쓸쓸해질 것이라고 말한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집은 아무리 아늑해도 혼자 있으면 차가워진다. 같이 먹을 사람이 없을 때 식사가 아무리 맛있어도 싱겁다. 어떤 날 밤 나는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 공간을 느끼며 어두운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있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 내가 필요한 사람이 있을까? 하지만 대답은 항상 아니요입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삶이 있고 친구들도 가족과 직업이 있다. 나는 60이 넘은 미망인이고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 나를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도 없다.
그 사실은 마치 짙은 안개가 내 생명을 감싸고 있는 것 같았고 나는 숨이 막혔다. 그러다 생전 상실을 경험한 63세 남성 최정호를 만났다. 그는 아내가 병으로 사망했고 자녀들은 모두 각자 결혼했으며 거의 방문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는 노년은 너무 외롭고 인생의 마지막 날들은 아무도 혼자 있고 싶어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나는 그에게서 깊은 동정을 느꼈다. 우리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 과거 배우자를 잃은 뒤에 지루한 나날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말을 경청할 줄 알고 말할 줄 안다. 만날 때마다 외로웠던 지난 세월을 잊는 것 같다. 여러 해 만에 처음으로 정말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느꼈다. 알게 된 지 몇 달 만에 재혼을 결심했어요. 사람들은 내가 너무 성급하다고 더 깊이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나는 그것을 무시했다. 나는 남은 세월을 외롭게 계속 살고 싶지 않다. 저는 마침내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고 말이죠. 나는 내 느낌을 믿고 이번에는 내가 올바른 사람을 선택했다고 믿는다. 하지만 결혼식 직후 씁쓸한 사실을 깨달았다. 정호 씨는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나에게 관심이 없었다. 그가 이전에 보여주었던 따뜻한 감정이 점차 사라졌다. 대신에 저는 이상 징후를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마도 그는 단지 미래를 걱정하는 현실주의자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결혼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그는 제 은행 잔고에 대해, 제가 지난 몇 년간 저축한 돈에 대해 묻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놀라기도 하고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부부 사이에 그것이 정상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점점 더 구체적으로 질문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는 나에게 아파트 소유권을 둘 다의 이름으로 옮길 것을 제안했다. 그래야 진정한 부부가 될 수 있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생길 수 있다. 나는 그날 그가 거실에서 내 맞은편에 앉아 차분하지만 계산적인 목소리를 냈던 것을 기억한다. 이 집은 할머니 이름으로만 서 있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우리는 부부니까 재산에 대한 유대감도 있어야죠. 나는 그를 보았고 나는 의심에 가득 차 있었다. 우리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그는 서둘러 집 이름을 짓고 싶어 할까요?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일찍 그렇게 해야 하죠? 그의 얼굴은 약간 혼란스러웠고 그는 웃으며 내 손을 잡았다. 저는 단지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확인하고 싶을 뿐이에요. 법적 문제 없이 할머니를 돌볼 수 있어요. 말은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마음속에는 막연한 불안감이 일었다. 그리고 나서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서류를 검사하고 제 생명보험에 대해 물었습니다. 심지어 그가 밤에 서랍을 뒤지는 것을 본 적도 있다.
나는 깜짝 놀라서 깨어났고 그가 내 책상에 웅크리고 있는 것을 보았다. 나는 놀라서 물었다. 뭐 하시는 거예요? 그는 돌아서서 약간 어리둥절했지만 빠르게 웃었습니다. 아, 저는 빨간 책을 찾았는데 여기 어딘가에 두라고 하셨던 기억이 나요. 나는 갑자기 몸이 차가웠다. 나는 그에게 빨간 책에 대해 말한 적이 없다. 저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무서워요. 내가 잘못된 곳에 믿음을 두었을까 두렵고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고 단지 나를 이용하고 싶은 사람과 함께 살고 있을지도 두렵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것은 내가 감히 그 사실을 직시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감히 마음을 여는데 수년이 걸렸고 감히 다시 사랑받을 기회를 주는데 감히 몇 년이 걸렸습니다. 지금 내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희망하고 믿었지만 배신당한 사람의 외로움 전보다 더 끔찍한 외로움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잘못한 걸까? 노년에는 동반자가 필요하지 않고 혼자 평화롭게 사는 법을 배우면 되는 것일까? 하지만 그렇다면 제 남은 세월은 어떻게 될까요? 어느 날 딸 민정이가 긴장한 얼굴로 집에 왔다. 그는 내 맞은편에 앉아 서두르지 않고 조용히 마치 어머니가 가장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표현 방법을 찾으려는 것처럼 말했다. 나는 그의 눈에서 망설임이 느껴졌고 그것은 내 심장을 뛰게 했다. 엄마, 제가 정호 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민정이의 목소리는 느리지만 단단하다. 그는 채무 이력이 있었다. 나는 아연실색했다. 뭐라고요? 되물었지만 마음속에는 거부할 수 없는 고민이 일기 시작했다. 민정은 한숨을 쉬며 서류 뭉치를 책상 위에 놓았다. 여기 그의 재정 기록이 있습니다. 그는 빚을 많이 진 적이 있고 미지급된 것도 있다. 나는 그의 옛 지인 몇 명으로부터 들었다. 엄마, 아마도 그는 사랑 때문에 어머니와 결혼하지 않았을 거예요. 주변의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졌다. 오랫동안의 의심이 갑자기 꼬리를 물고 늘어져 마주하고 싶지 않은 고통스러운 진실을 만들었다. 재정적으로 쏟아지는 질문들, 그가 서류를 검사할 때 밤에 몰래 한 행동들은 모두 우연이 아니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나는 잠자코 누워 옆에 잠든 남자를 돌아보았지만 마음속으로 파도가 일었다. 나는 처음 사귄 시절을 기억하려고 노력한다. 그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뭐 했어요? 그의 상냥한 말들은 진심이에요? 아니면 그냥 치밀하게 계산된 계획인가요? 나는 흐릿한 잠자리 불빛 아래서 그를 힐끗 쳐다보았다. 내가 인생의 마지막 버팀목이라고 생각했던 그 남자는 지금 왜 그렇게 낯설까?
나는 내가 바보처럼 느껴진다. 나는 몇 년의 외로움 끝에 마침내 약간의 평온을 찾았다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나는 쉽게 이용당하는 먹잇감에 불과했다. 나는 눈을 감았지만 눈물이 조용히 베개를 타고 흘러내렸다. 다음 날 아침 그가 다시 금융통합을 언급했을 때 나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다. 나는 똑바로 앉아 이상할 정도로 침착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이혼하고 싶어요. 그는 순간적으로 아연실색했지만 곧 침착한 표정을 되찾았다. 놀라지도 당황하지도 그저 이 결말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합니다. 그는 무섭도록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내가 무엇을 기대하는지 모르겠다. 살짝 후회? 변명? 가식적인 유혹이라도? 하지만 그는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마치 제가 그가 노리는 것 외에는 아무 가치도 없는 것처럼요. 나는 고통을 느꼈다. 이 결혼을 잃었기 때문이 아니라 실제로 얻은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결혼 30일, 한 달과 7일. 그 시간은 내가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깨닫기에 충분했다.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누군가가 필요하다. 옆에 있는데 공허함을 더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제 자신을 자유롭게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잘못한 걸까? 정말 제가 바라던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노년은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날의 연속일까요? 이혼 후 마음이 놓였지만 마음이 허전했다. 잘못된 관계에서 벗어나 걱정과 의심 속에서 더 이상 살 필요가 없다는 사실에 안도한다. 하지만 공허한 것은 그 결혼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바꿀 수 없는 사실에 직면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나는 여전히 혼자라는 것이다. 나는 외로움을 무서워하곤 했다. 젓가락이 한 쌍뿐인 밥상 앞에 조용히 앉아있는 저녁이 두려웠다. 휴일에 사람들이 집을 북적거릴까봐 마음이 허전하다. 하지만 이제 저는 외로움이 더 무섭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것은 제 결혼 생활에서 외로움입니다. 한 사람과 함께 있지만 연결도 없고 진정한 사랑도 없고 오직 속셈과 이용만이 그것은 가장 가혹한 외로움이다. 결혼 37일 후 저는 행복은 누군가 곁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느냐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요리를 배우고 배를 채우기 위해 식사를 요리하지 않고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기쁨을 정말 즐겼다. 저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기 시작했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저 같은 노인들이 수다 떠는 것을 보며 웃고 즐겁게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림 수업을 들었는데 그곳에서 상실을 겪었던 또래들을 만났지만 여전히 남은 하루하루를 잘 살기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는 법을 배웠고 삶이 항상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 자신을 바꾸는 겁니다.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겁니다. 나는 더 이상 운명을 탓하지 않으며 잘못된 사람을 사랑한 것에 대해 더 이상 자신을 탓하지도 않는다. 저는 그것을 교훈으로 삼고 인생의 이정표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실수가 없었다면 아마 저는 결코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여전히 혼자 잘 살 수 있었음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는 걸 압니다. 당신은요? 당신은 노년의 외로움을 두려워한 적이 있나요? 당신은 누군가를 믿어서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당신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았나요? 만약 있다면 당신의 이야기를 저와 함께 나누세요. 어쩌면 어딘가에 누군가 더 강해지기 위해 이런 속마음이 필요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